푸딩제리, 내가 벌써 당신의 집에 온 지 한 달이 됐다용. 뿌뿌. 그러게, 우리 집에 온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네. 어때요? 입양섬에 좀 적응이 되셨나요? 뭐, 아기덤보 너 덕분에 적응이 아주 잘 된 것 같아. 그나저나 입양섬에 오게 된 이유가 궁금하다요. 덤보야, 내가 입양섬에 오게 된 이유 얘기 안 해줬었나? 그렇다용. 궁금하다용. 그렇게 궁금해? 그러면 내가 왜 입양섬에 이사를 오게 됐는지 얘기해줄게. 한적한 아침 나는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. 얘들아 안녕? 난 푸딩제리라고 해. 나 어디 가는 중이냐고? 재밌는 책을 읽기 위해 도서관에 가는 중이야. 너네도 책 좋아해? 나는 엄청 좋아해. 특히 전설 이야기. 어? 이 책 겉표지가 되게 특이하네. 한번 읽어볼까? 책의 제목이 레전더리? 전설이라는 뜻인데? 뭐가 전설이라는 거지? 읽어볼까? 이게 뭐야? 전설 펫? 이런 게 실제로 존재하기는 하는 거야? 나도 이런 펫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날 수도 있고 탈 수도 있는. 근데 정말 실제로 존재할까? 맨 뒷장을 넘겨봤는데 이곳에 이응, 이응, 히읗, 시옷, 이응 섬에는 전설의 펫들이 존재한다라고 쓰여져 있어. 어라? 근데 앞부분이 번져 있잖아. 누가 침 흘리면서 봤나? 근데 실제로 존재하는 섬이라고? 드디어, 드디어 찾았어! 야호! 실제로 존재하는 섬인 것 같아. 내가 한 블로그에서 입양하세요 섬에는 전설의 펫들이 살고 있다는 내용을 봤어. 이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나는 멋진 전설의 펫들을 만나러 입양하세요 섬으로 떠나야겠어. 기다려, 멋진 펫들아. 휴, 정말 힘들었다. 새벽부터 일어나서 짐을 챙기느라 정말 혼이 났네. 그래도 짐을 다 챙겼으니 이제 출발해볼까? 어디로 가냐고? 바로 입양하세요 섬으로.
이 집이 내 집인가? 도대체 내 집이 어디에 있지? 엄마가 나 머무를 곳을 구해놨으니까 거기서 지내면 된다고 했는데. 이상하네. 난 역시 길치인가 봐. 잠깐! 이 집인가? 엄마가 쪽지에 써준 주소랑 똑같아. 엄마도 돈이 없었나 보다. 그래도 뭐, 집이 있는 게 어디야. 들어갈까? 뭐, 허름해도 잠만 잘 수 있으면 되지. 이렇게 입양하세요 섬의 독립생활이 시작되는 건가? 엄마가 보고 싶긴 하다. 그래도 전설의 펫을 만나기 전까진 참아야지. 아, 오늘 하루 너무 피곤했어. 가서 잠을 자야겠다. 잠깐! 이 집은 나 혼자잖아. 그럼 이 소리는 대체 누가 내는 거지? 설마 첫날부터 도둑이 온 건가? 이 닭 삑삑이 인형으로 도둑을 혼내줘야겠어. 예! 예! 아무래도 저 물체가 뭔가를 먹고 있는 것 같아. 저게 뭐야, 이씨. 첫날부터 내 집을 털어? 너 딱 걸렸어. 내 집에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. 야! 뿡뿡? 펫이잖아. 그때 덤보와 나의 첫 만남이었는데 덤보가 내 이야기를 듣다가 잠이 들어버렸네. 다음 이야기는 덤보가 깨어나면 이어서 해야겠다.